하연이에요. 오늘은 졸업사진을 찍는 날. 일요일. 오늘은 하복, 동복 사진을 찍고 내일은 컨셉사진을 찍고 지금 살짝 늦은 것 같아가지고 빨리 준비를 해보고 카메라를 다시 켤게요. 안녕. 짜잔. 머리를 잘랐습니다. 아, 수박 다 쏟았어. 이틀 동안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겠어. 아아 아아너무 이거 한번 쳐야되는거 아니냐 너? 아아거같아아 뭐하냐 너 이거 씻는거 뭐였지? 어? 아깝게 웃밤아어 얘들아 나 냄새나? 이러는거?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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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해드릴게요. 눈 믿지 마어떡하야 나도야. 야, 이거 너무 없다고 야, 근데 그렇게 보면 야, 야, 눈이, 눈이 없어. 어야 찍고 있어? 야 코스모스민. 코스모스민 야 안녕하세요. 지금 하이라이트 받으러 오시면 요 아직 아, 찍고 있어요? 또? 음. <laughs> 1분째예요. 보세요. 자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네. 케저희가안 아! 할래요. 눈 머리에 떴어? 너무 하얘. 나 그렇게 한 번만 해 안녕. 안녕.

일어나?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너의 네, 미담, 미담 하나 만들자 뭔 미담? 내가 이거 찍을게 너가. 아 먹으면 빨리 앉아봐

좀 에바.. 왕 타타, 대왕 타타. 어? 이러면 겨드랑이 안 보이겠다. 아 이분이 아! 존나.. 인사해줘. 어? <laughs> 아니 근데 우리 반 아까 찍고서 하복으로 바로 갈아입으라는 거야. 알고 보니까 그냥 갈아입으라고 음. 한거요 아.. <laughs> 얘는 피치예요. 저는 타타를 들고 와볼게요. 하나 둘 셋. 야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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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고 생각나. 안젤이. 효자한테 <laughs> <인사한테> 그러지 마. <웃음> 귀엽지요? 효자. 예쁘지? 지금 계속 돌아다니는 중입니다. 저희 이제 음료수 마시러 갑니요 진짜? 사랑이의 도우미 마시러 요 가자. 얼마 안 받지? 신청해자 코가 지어졌다. <laughs> 토마토 <웃음> 토마토 우리 이거 하자. 코? <laughs> 아, 아닌데 그거 그... 아 우리 세 명이라 안 되구나. 우리 토마토 세번 나왔어요. 아, 이것도 세번 <laughs> 나왔어요. 하제 둘, 셋! 머쓱. 오늘 얼마 토마토 콜? 어, 토마토 콜. 너 어, 며칠 했냐? <끄> 어디 갈까? 엄마 붙잡고 사진 어그러게 우리 너무 놀, 네. 놀기만 했지? 안 찍어. 너로유튜 와. 너 나한테 왜 그래? 그렇게 해서는 프로 유튜버라고 할수 있어. 어딜 가든 유튜 생각을 해야지. 콘텐츠 나 뽑을 수가 없어. 네, 감사합니다. 안 안녕하세요, 와게 뭐, 뭐야? 어, 우리도 유튜브 나오는 거냐면? 먹이어, 먹이 먹이어. 우두, 아, 우 좋아요. 알림 설정까지. 알림 설정까지. <laughs> 급식실이에요. 아아 점심이에요. 밥을 다 먹고 나왔어요. 뭐? 뭐 사진 찍는 것지만 뭔가 찍는 것 같지 않은 느낌이야. 너무 텀이 커서 그런가 우리? 뭐 방답 지금 다 놀고 있어요 태연아 어? <laughs> 아비지 안녕 안녕. 아비지. 하복 사진 찍을 때 소풍을 못 들고 하게 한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일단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이용이 어... 있다는 거 맞는 거야? <laughs> 그대로 그래, 꽃 있어? 뒤진다. <laughs> 어! <laughs> 지금 컨셉 사진을, 아니지, 컨셉이 아니지. 하복 사진을 찍고, 반대로 올라가는데 마스크를 잃어버렸어 여러분, <laughs> <laughs> 너무 더워요. 너무 <laughs> 더워요. 신배 인사해줘 안녕. 지쳤어미지 출연할래? 어, 누구야, 영파야? 지금... <끼리> 안녕하세요. 서현이이러분 나도 출연할래. 안녕하세요. 서연아, 이거 이제 내 거야? 음, 전전 아, 네. 네. 야, 뮤직뱅크 카메라 여기 보고 있어. 그래. 네, 서연 씨가 누구예요? 안녕하세요, 스파이시 류님입니다. <laughs> 지금 집은 사월가에요. 완전 헐레벌떡 뛰어서 표섰어요. 음 한복 비미화 서울 가기 대작전다람 <목소리> 도착했다는 드디어 와 이번 서울에 왔어요 서울 도착했어요 재복 입고 이제 레슨 보 그래서 금오가 어디냐는네네 음음음 네. 네. 아. 복사 쌓아요. 콩베이컨 아프 빵고기 이제 파스타고 집가요 <laughs> 안녕. <웃음> 내일 봐요. 안녕. 지금 지각이어서 학교에 가서 화장을 해야 될것 같아요. <laughs> 화장 중입니다. 짜잔! 음? 예쁘다. 유사원씨 오늘 예쁘시네요. 감사합니다. 지금 소금이 하나 놓고 와가지고. 배워볼래? 하나 둘! <laughs> 머리 잡을래? 머리 잡으라고? 모자 잡을까? <목소리> <목소리> 그 사진을 찍는 중입니다 <목소리> 아드 음 어, 찍어 봐. 안 돼. 무서워. 기를 치는 사람도 갖고 있어요.는 연병. 네. 저 사연이 이요 여러분. 저 고비 문서예요. 땡땡땡 땡. 사고의 삼박자 땡땡 4분 손 시점. 저희 이거 올요 오늘 y girlfriend is so p <놀린> <completely 놀린> 하거든요. 근데 오늘 헤어 <놀린> 아, 어떡하지? 저는 오늘 농구.. 근데 지금 모자가 없네요? 모자가 지금 포인트인데, 인정? 이거 누가 하세 정국 씨 정국아 사랑요 자습시간이 아니라 우와 귀엽다 어? 학교 끝났어요 아, 안녕 아, 엄마, <놀빼> 이금뭐하십 <놀빼> 어, 음, <놀빼> 저희들 집에 갑니다. 안녕. 후우 <laughs>